안녕하세요. 아리랑 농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일이네요. 여기 국화가, 하얀 국화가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핑크색으로 물들어간다는 것은 지고 있다는 겁니다. 아무래도 가을이라서 국화가, 국화꽃이, 국화꽃이 한창이에요. 우리 빨대 국화도 여전히 이쁨을 뿜뿜 뿜어내고 있습니다. 빨대 국화, 폼폼 국화도 여전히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하얀색이 이제 확연하게 하얗게 이렇게 변하고 있습니다. 그린 폼폼이도 예쁘네요. 하얀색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얗게 변해가고 변하고 있답니다. 이 하얀색도 많이 쓰러지죠. 한 두 번은 잘랐는데도 너무 많이 쓰러졌네요. 이 메리골드도 여전히 아직도 이렇게 활짝 피어 있고요. 이 녀석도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우리 아스타들도 아직도 이렇게 꽃이 싱싱하죠. 역시 가드 여기 잘라준 애들은 모양도 예쁘답니다. 참 예뻤던 국화는 여기는 조금 잘라주었고 여기는 그대로 놔둬봤답니다. 이게 자르는 곳에 어떻게 더 예쁘게 피는지 보려고 이렇게 다르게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이 자리가 핑크색이 많은데, 아, 너 이 핑크색이 이렇게 있으니 이 자리가 참 예뻐요. 어, 지나갈 때마다 너무 예쁘다 하고, 어, 꽃들도 핑크핑크 하니까 너무 좋네요. 이 주황색도 아닌 노란색도 아닌 국화는, 어, 빨리 지는 것 같아요. 흰꽃, 핑크, 수국 사이에 있는 핑크도, 어, 한 지금은 절정인 것 같습니다. 요 치자나무는 다른 데로 옮겨야겠어요. 음, 수국 사이에 있는 국화가 예쁩니다. 한입 세이지가 조금 수국 저기 국화를 누르고 있어도 그런대로 매력 있습니다. 라벨을 다 달았답니다. 이렇게 내년에 삽목할, 삽목하려면 어, 종류별로 심고 싶어서 이제 구분을 해서 이 지금은 옛날에는 그냥 막 심었는데 어, 제가 관리하기 편하게 종류별로 구분해서 내년에는 삽목을 해서 키워볼까 합니다. 우리 수국이 한 송이 있는 거 또 찍어 봅니다. 이렇게 꽃이 단풍이 드니까 그것도 꽃인 것처럼 꽃이기 때문에 아, 정말 그런대로 예뻐요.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수국이도 그런대로 봐줄만 하지요. 사이사이에 지나가다가도 이렇게 삽목한 거를 그냥 아무 빈 땅에 무조건 심어 놨는데 어, 잘 자랐네요. 왜, 예, 토피어리처럼 예쁘게 화분에 심어 놓으면 예쁠 정도로 잘 예쁘게 자랐습니다. 음, 폼폼이 소국도 예쁘답니다. 음, 이것도 예쁘고요. 폼폼이 소국이랑 핑크랑 하얀색이랑 섞여 있어서 이것도 구분해서 내년에는 라벨 다 달았답니다. 구분해서 다른 데로 옮기고 여기는 폼폼이 소국을 만 심으려고요. 그리고 대국하고 어, 대국이라기보다는 좀 폼폼이 중국인가? <laughs> 이 녀석 노랑이, 노랑이도 내년에는 표가 확실하게 나니까 잎 자체가 다르거든요. 소국하고 이게 큰 국화하고는 잎이 다르기 때문에 옆에 있어도 구분이 가능하니까 얘들은 둘 다 이곳에서 계속 키울 거라, 키울 거랍니다. 어, 텃밭에 이렇게 꽃이 있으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음, 핑크 구절초. 아, 이 녀석 역시 제가 잘 사기, 잘 샀다는 것이 너무 예뻐요. 핑크 구절초. 수형 잡아주지 않아도 저절로 이렇게 퍼지면서 피니까 내년에는 삽목도 많이 하고 많이 많이 늘려볼랍니다. 이 땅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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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빈 땅 없이 여기에 빈 곳 없이 국화로 다 채울까 싶어요. 그래야지 예, 풀도 안 나고 관리하기가 더 나을 것 같아요. 우리 여기 항아리도 제가 엎어놨습니다. 어, 항아리에서 쏟아지게 송엽국을 쏟아지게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엎어놨고요. 여기는 너무 늦게 국화를 잘랐더니 꽃이, 꽃이 없죠. 어, 너무 늦게 어, 꽃을 포기하고 잘라버렸어요. 너무너무 막 정신이 없어서 그랬더니 꽃이 몇 개 없네요. 저 흰색은 딴 데로 옮길 겁니다. 여기는 이쪽은 이 구절초로 쭉 이 부분은 다 구절초로 심고 싶어서 저 흰색은 딴 데로 옮겨야겠어요. 여기는 제가 관리 안 한 곳, 거의 관리를 안 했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조금 무심하게 놔뒀더니 상태가 별로 안 좋죠. 내년에는 여기도 관심을 가져서 흰 것을 남기든지 핑크를 남기든지 한 가지 색만 남기고 장소를 옮겨야 되겠어요. 둘 중 하나는 관리하기가 편하게. 우리 사랑초, 이 사랑초도 꽃을 두 번 피니까 어, 제게는 기특한 애들이랍니다. 이렇게 풀도 안 나게 탁 이렇게 전체를 잡아주니까 넓은 공간에서는 좋을 것 같아요. 중간중간 심었던 핑크들이 어, 장소마다 색각이 약간 약간 자, 다른 것 같아요. 햇빛 일조량이 다르기 때문에 국화들도 조금씩 선명하다든지 흐리다든지 색이 조금 미세한 차이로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국화들을 한번 촬영했습니다. 보고 보고 또 보고 또 봐도 좋으니까 오늘 마땅히 얼른 출근도 해야 해서 국화만 살짝 보고 갑니다. 여러분들도 오늘도 하늘이 파란 하늘이 어, 바람도 좋고 이럴 때 저기 아, 단풍 구경 가면 정말 예쁘겠어요. 오늘도 행복하시고 즐거운 하루가 되시길 바랄게요. 안녕.